근데 바다 수영은 끝이 없습니다. 바닥도 보이지 않고 끝도 보이지 않는 두려움이 상당히 컸었습니다.
왜 하지? 안 춥나? 왜 하지? 왜 합니까? <laughs> 왜? 자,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쎄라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자, 오늘은 우리 이 오쎄라 채널의 한 코너, 우리 이름하여 중년의 숨은 고수를 찾아서 이모작 시대에 여러 세컨 라이프를 즐기면서 여러 가지 많은 취미 활동이라든지 다양한 어떤 재미있고 흥미로운 활동하는 우리 이 중년 여러분들을 또 응원하고 또 소개하는 코너입니다. 오쎄라 채널에서 핵심적인 코너고요. <laughs> 자, 오늘은 바다 수영하는 부산 사나이들입니다. 아마 여러분들도 해운대나 광안리, 뭐 송도 이런 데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. 저도 차를 타고 가면서 진행하면서 많이 봤는데요. 진행할 때마다 여러분들 혹시 그런 뭐 생각해 보지 않았습니까? 왜 하지? 안 춥나? 그죠? 뭐 위험하진 않나? 자, 이런 여러 가지 궁금증들을 오늘 풀어드릴 오늘 게스트를 모셨습니다. 바다 수영하는 부산 사나이 김봉준 씨를 소개하겠습니다. 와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김봉준이라고 합니다.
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저는 보험회사에서 지금 21년째 근무하고 있는 김봉준이라고 하고요. 슬하에는 연년생 두 아들이 있고 토끼 같은 아내와 같이 행복하게 살고 있는 51세에, 요즘은 그 만 나이로 이제 바뀌었죠. 50세의 부산 중년 남성입니다.
오쎄라 채널이 중년 채널인데요. 확실하게 표현하죠. 설화에 뭐 토끼 같은 이런 단어 <laughs> 선택이 중년의 채널을 우리가 표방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얘기를 좀 해보겠는데요. 저도 그렇고 아마 여러분들도 바다 수영하는 분들 보면 그럴 겁니다. 왜 하지? 왜 하지? 이런 게 있을 거예요. 단도직입적으로 <laughs> 첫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왜 합니까? <laughs> 왜?
바다 수영은 또 바다 수영 자체가 가지고 있는 또 재미가 있죠. 재미가 없으면 사실은 취미 활동을 할 수도 없고 또 지속할 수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바다 수영 자체가 주는 희열과 쾌감 또 재미가 있기 때문에 바다 수영을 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계속할 생각입니다.
그 희열과 재미라고 했는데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가 없는 것 같은데, 또 아침에 주로 새벽에 하잖아요.
네네네.
새벽 일찍.
네.
그 뭐 아침에 또 굉장히 직장인으로서 피곤하고, 물론 매일 하는 건 아니겠죠.
그렇죠.
그죠? 주말에 주로 하는 것 같은데, 좀 더 구체적으로 그 무슨 매력이 있어서 그렇게 매주마다 새벽에 나가서 그렇게 하죠?
네네. 모든 운동이 그렇듯이 저는 문 밖을 딱 나가는 게 저는 운동의 80%를 차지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문 밖으로 딱 나가기까지가 힘들지, 그 문 밖으로 딱 나가서 바다를 보는 순간 아, 잘 왔다. 그리고 바다 수영을 딱 마치고 나면 정말 개운한 감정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개운하고 시원한 감정이 아, 바다 수영을 잘 왔다라는 생각을 불러일으키고요. 1.5km에서 한 2km 정도의 바다 수영을 하고 나면 아, 내가 완주를 했구나.
오래 합니다.
이 바다 수영을 또 해냈구나 라는 완영을 했을 때에 주는 성취감도 있고요. 그리고 그 바다 속에서 아늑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.
아, 아늑한 느낌이 있다.
예. 제가 엄마의 품속이라는 표현을 가끔씩 쓸 때가 있는데 바닷속에 정말 힘을 빼고 가만히 둥둥 떠 있으면 정말 엄마의 뱃속에 있는 것 같은 아득한 느낌을 또 들 때가 있습니다.
아, 네. 야, 이런 바다 수영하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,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있을까요?
예. 사회자님이 딱 질문을 하셨을 때 지금 가장 먼저 떠올랐던 게 예전에 연꽃등대, 해운대 앞바다에 연꽃등대를 아십니까? 부산 해운대 앞바다에 연꽃등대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연꽃등대가 처음에는 개방이 되었다가 그 뒤부터는 위험하다고 해서 그 해양경찰에서 연꽃등대까지 수영을 막았어요.
못하겠군요.
그래서 실제 바다 수영을 하면서 아, 저 연꽃등대를 한번 수영을 해서 갔다 와야 되는데 갔다 와야 되는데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때마침 작년에 연꽃등대를 개방을 해서 연꽃등대까지 다녀오는 그 아라뱃길 수영대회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해운대 입수를 해서 연꽃등대를 딱 찍고 돌아오면 한 5km 정도가 되거든요. 그래서 그 5km 정도를 수영을 해서 딱 왕복을 했을 때 아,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. 정말 기분이 좋았고 그 연꽃등대 밑에서 그 출렁이는 바다에 거꾸로 배영 자세로 누워서요. 그 연꽃을 딱 바라보면서 소원을 빌기도 하고 같이 간 동료들과 소리도 지르면서 쾌감을 느꼈던 기억이 사회자님과 공유하고 싶은 기억 중에 하나입니다.
운동은 저도 좋아합니다. 여러분들 믿기지 않겠지만 이 몸에 저도 달리기도 하고, 근데 달리기는 그냥 말로 그냥 뛰면 되거든요. 물론 여러 가지 또 준비 운동이 필요한데 수영은 또 나름대로 이 기술이 있잖아요. 기술이 필요하잖아요. 그냥 일반 뭐 수영한다고 해서 바다 수영 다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, 어느 정도 수영 실력이나 좀 준비가 있어야 돼야 나갈 수 있을까요?
그렇죠. 예. 저는 기본적으로 바다 수영을 도전하시는 분들이 갖춰야 될 건 저는 스킬보다는 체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기본적인 체력이 돼 있으면 바다 수영은 실내 수영하고 다르게 오리발을 끼고 또 부력이 있는 바다 수영용 수트를 입고 수영을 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인 체력 그리고 용기 이 정도만 있으면 저는 누구나가 바다 수영에 다 도전할 수 있고 또 바다 수영을 즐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러면 언제 기억이 나실 거 아닙니까? 첫 바다 수영할 때 첫 언제? 언제였습니까?
2013년부터 실내 수영을 했고요. 2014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바다 수영을 시작했는데요. 해운대에서 처음으로 바다 수영을 했습니다. 어느 정도 실내에서 실력을 조금 키웠으니 이제 바다로 가서 더 넓은 바다에 가서 수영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는 그때 저희들을 가르쳐 주셨던 그 수영 강사님의 제안으로 해운대에서 바다 수영을 처음으로 시작하게 되었죠. 처음에 해운대에서 입수를 했을 때 실내 수영은 끝이 보이지 않습니까? 근데 바다 수영은 끝이 없습니다.
두렵지 않았나요?
그렇죠. 예.
그때 그 느낌이나 그 감정을 아직까지 갖고 있으실 것 같은데요.
맞습니다. 어쨌든 수영을 해서 이렇게 수경을 끼고 물속으로 쑥 들어갔을 때 사실 실내 수영은 바닥이 보이고 끝이 보이는데 바다 수영은 바닥도 보이지 않고 끝도 보이지 않는 그것이 주는 막연한 두려움이 상당히 컸었습니다. 그리고 실내 수영장에는 없는 조류와 파도가 있는 거죠. 그래서 그 조류와 파도를 이겨내고 수영을 한다는 게 처음에 입수를 했을 때 가장 큰 어려움이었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생각하기에 바닷물은 그냥 짜다라는 정도를 생각하고 계실 건데 바닷물은 정말 오묘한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.
그죠? 싸다.
짜고 쓰고 맵고 <laughs> 시고 아주 다양한 오미자는 맛있기라도 하지 바닷물은 맛이 없는 오미자 같은 그런 이렇게 맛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.
예, 우리 오늘 촬영하는데 우리 여기 아내분도 <laughs> 와서 같이 구경하고 있습니다만은 말리거나 이러지는 않았나요, 처음에?
그래서